예, 안녕하세요. 환희아빠입니다. 저희 환희아빠 채널 구독, 좋아요, 어, 알림 많이 눌러주시면은 좋은 영상 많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 작업을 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티엠입니다. 그 간혹 그 싼타페 티엠하고 인스퍼레이션 요거 어떻게 구별하는지 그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신데 뭐 쉬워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싼타페 이 몰딩 가니쉬 있잖아요. 여기가 플라스틱 몰딩으로 나오는 거는 다 티엠이에요. 그리고 인스퍼레이션은 원톤으로 나와요. 원톤. 그리고 딱 길을 지나다가 싼타페 차량이 있는데 플라스틱 몰딩 가니쉬다. 그러면 아, 이거는 싼타페 티엠. 쉽게 생각해서 이게 원톤이다, 바디, 바디 색상하고 똑같다라고 보이시면은 그거는 인스퍼레이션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너 왁스 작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음, 뭐 이런데 물구멍이라든지 방진구멍 보시면은 이렇게요. 이너 왁스 이게 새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안쪽을 싹 메꿔주면 이렇게 흘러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뭐 몇 번 환희 아빠가 누차 얘기하지만은 이너 왁스 작업, 액체 방청제 작업을 스프레이로 이렇게 칙칙칙칙 넣어서 하는 거는 퍼포먼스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세라믹에 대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환희 아빠가 거의 최초일 거예요. 환희 아빠가 최초로 거의 유튜브에다가 세라믹 언더코팅은 이렇다, 세라믹 언더코팅 퀄리티는 이렇다 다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국에 출처를 알 수 없는 세라믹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음, 어, 정확히 얘기하면 수성 페인트 제품을 가지고 세라믹이라고 판매하는 곳도 많아요. 근데 그러한 곳들이 거의 다 유튜브로 영상을 홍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네이, 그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언더코팅 검색을 해보면 세라믹을 사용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뭐 그렇잖아요. 우리나라가 뭐가 좋다라고 하면은 우후죽순 너도 나도 뭐 다 생기잖아요. 이렇게 시공된 거 보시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시면은 이쪽이 이제 어, 뒤쪽이잖아요. 지금은 스페어 타이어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 과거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껴있고 했었지만 지금은 스페어 타이어가 없습니다. 그 키트이 나오죠? 키트이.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 세라믹 같은 경우에 수성 페인트 제품을 가지고 실제 세라믹인 것 마냥 판매를 하는 그러한 제품들은 물에 녹아요. 그 얼마 전에 환희 아빠가 그 세라믹 제품 테스트 해드린 거 있잖아요. 조만간에 다시 한번 또 다른 테스트를 통해서 올려드릴 건데, 어, 잠깐만, 지금 밖에 보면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근데 이런 날에 운행을 하고 뭐 하면 물에 흠뻑 젖어버립니다. 녹아요. 그리고 변색이 옵니다. 물에 젖고 물을 흡수를 하다 보니까 변색이 오게 되고 심지어 나중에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간혹 어떤 영상을 보면 뭐, 뭐 고압도 때리고 하던데 글쎄요. 환희 아빠가 테스트 해보면은, 왜냐면 환희 아빠는 다 써봤으니까 아는 거예요. 물에 녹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품들, 또 다른 제품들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음, 갈라져요. 갈라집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시공을 해놓는데 이런 면이 살짝 갈라지고 금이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오늘처럼 지금 장마인데 비가 오고 세차를 하고 눈이 오고 염화칼슘, 염화칼슘이 도로에 뿌려지고 하부에 물이 튀기고 염화칼슘이 튀기고 갈라진 곳으로 흡수가 됐다라고 쳐보세요. 근데 그러한 제품이 이런 면으로 시공을 해놓으면 흡수가 돼요. 네, 테스트하는 영상 보셨잖아요. 흡수가 됩니다. 차주님들께서 그런 거잖아요. 어, 나는 세라믹 언더코팅을 하고 싶어. 근데 제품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뭐가 진짜 세라믹이냐 그거죠. 말만 갖다 붙인 세라믹이냐, 아니면 저희 아우토하임, 저희 환희 아빠가 사용하는 것처럼 진짜 세라믹이 들어가고 고형분을 높-, 높여놓고 실제 방청 방음, 실제 방음 방진도 굉장히 우수한 그러한 제품이냐, 아니면 돌가루 빵궈서 넣어놓은 그런 수성 페인트냐, 어? 그런 거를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차주 고객님들은 그런 걸 잘 모릅니다. 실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시공하고 항상 차를 띄울 수 있는 리프트가 집에 없어요. 엔진오일 교체할 때나 차량이 사고 나면 그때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고 시공을 받으셔야 되는 게 세라믹 언더코팅인 것 같습니다. 세라믹 제품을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커넥터잖아요. auto leveling이 달려, leveling 센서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딱 보면 커넥터만 이렇게 딱 마스킹 돼서 이 부분만 시공 안 됐잖아요. 스틸이니까 시공했잖아요. 근데 어, 어떤 그 재시공차 들어온 거 보면 다 여기도 시공이 안 됐다라든지 아니면 여기도 떡칠이 되어 있는, 요거 leveling하는 자, 장치잖아요. 근데 이거 뭐라고 하죠? 완전 떡칠이 돼 있는? 뭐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차주님들이 보이지, 어, 볼 수 없는 곳, 안 보이는 곳, 그리고 차주님들이 작업할 때 안 계시기 때문에 그냥 막 넘어가는 업체들도 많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차주님들께서는 돈을 내고 시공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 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보면은 플라스틱 몰딩이잖아요. 이쪽은 문이에요. 문 몰딩이고 이쪽은 엣지잖아요. 항상 환희아빠가 얘기하잖아요. 이 엣지 끝부분까지는 제대로 시공을 해놔야 돼요. 왜? 이쪽은 플라스틱이니까 부식이 안 나요. 그리고 여기는 엣지 부분인데 부식이 제일 빠릅니다. 요러한 그 천장부터 부식이 나는 게 아니고 요러한 엣지부터 부식이 난다고요. 그래서 요러한 부분을 정말 꼼꼼하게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어, 언더코팅을 하는 목적의 첫 번째가 방청이잖아요. 왜냐면 자동차 가격이 비싸지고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 자동차를 어, 오래오래 여, 적어도 칠 년, 십 년, 십오 년을 타려고 이 방청 작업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덤으로 방진하고 방음, 하부에 있는 공명음까지 죽이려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어설프게 여기만 시, 어, 시공을 해놓고 이런 곳은 뭐 시공 대충 해놓고, 물론 저희 아우토하임처럼 시공 꼼꼼하게 하는 곳 있어요. 그런 곳에 가서 하셔야 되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고객을 속이지 않는. 그리고 이 멤버인데 한번 보시면은 이 고무 부싱이잖아요. 멤버 부싱이에요. 멤버 부싱. 이런 부분은 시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일반 방청제를 여기에 시공을 해놓으면 주행을 하셨을 때 여긴 커버류가 없어요. 결국은 여기에 흙모래가 끼어 들어갑니다. 결국은 이거 찢어져요. 잡소리 나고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무 커넥터가 있는 부분들, 고무 부싱 종류들, 이렇게 멤버 부싱 종류들, 이런 곳은 커버링을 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환희아빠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시고 전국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업체들이 다 따라합니다. 지금은 유튜브 그 언더코팅만 검색해봐도 진짜 음 거의 대부분이 다 유튜브를 할 정도예요. 뭐 물론 이, 이 세라믹에 관련돼서는 환희아빠가 최초로 했지만 언더코팅 영상을 올리는 업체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세라믹 제품을 시공을 하는 업체들, 그리고 세라믹 그 출처도 모르는, 그리고 그게 수성 페인트인지도 모르고 물건 받아다가 시공하는 업체들도 고퀄리티 시공했어요 하고 유튜브 영상을 올립니다. 환희아빠가 항상 모니터링을 해보면 가끔은 웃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가끔은 그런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무언가 하나가 좋다라고 하면 우후죽순 생겨나요. 근데 실제 차주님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뭐라고 하냐면 진짜 제대로 된 제품, 제대로 된 마인드, 시공자의 마인드, 제대로 된 시공 매뉴얼을 갖추은, 갖춘 그런 업체에서 시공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뭐 요즘은 뭐 환희아빠 따라하느라고 정신이 없죠. 어, 환희아빠도 지금 새로운 브랜드로 런칭해놨잖아요. 아우토하임으로 런칭해놨잖아요. 어, 이제는 당하지 말아야죠. 환희아빠도. 여러 번 당하고 나니까 아유 그냥 이 업계, 디테일링 업계가 음, 정말 양아치가 많다라는 걸 환희 아빠도 느낍니다. 근데 웃자라고 하는 얘기지만은 실제 많습니다. 그래서 어, 왜 제가 이 환희 아빠가 이 얘기를 해드리냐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가지고 또 시공을 엉망으로 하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질 나쁜 제품을 가져다가 시공하는 것도 있고요. 그러면 어, 우리 고객님들이나 저희 구독자님들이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건 뭐예요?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시공자의 마인드, 업체의 마인드, 이런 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환희 아빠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업체의 마인드, 시공자의 마인드, 시공하는 마스터의 마인드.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싼타페TM 차량이 현대자동차에서 생산돼서 나올 때 이렇게 나온 것 같은, 지금 이렇게 생산돼서 나온 것 같은, 쉽, 뭐 어떻게 쉽게 얘기하면 차량을 만들어 놓고 한번 세라믹에 푹 담갔다 뺀 듯한 그러한 퀄리티로 작업을 합니다. 어, 작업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 더 걸린다 하더라도, 날밤을 샌다 하더라도 이러한 퀄리티를 내기 위해서 어, 저희 환희아빠 아우토하임 전 매장, 현재는 아우토하임 인천점, 아우토하임 안양점, 그리고 현재 평택점이 있는데 시간이 늦다 하더라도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세라믹으로 하부 언더코팅 폐차할 때가, 뭐 모두 다 폐차할 때까지 품질 보증한대요. 근데 환희아빠 그 세라믹 제품 테스트한 거 보셨잖아요. 폐차는 무슨 폐차예요. 물에 십 분 담궈 놓으면 다 떠버리는데. 그러한 제품 속아서 하지 말고요. 실제 제대로 폐차할 때까지 품질 보증이 되는 제품을 선택을 하자고요. 그래서 이 싼타페TM 차주님께서도 이 세라믹 오리지널 제품으로 시공을 받기 위해서 멀리서 오신 거예요. 정말 멀리서 오셨어요. 기름값 안 아깝다라고 하고 오시는 거예요. 하부에 있는 모든 스틸, 하부에 달려있는 각종 부품을 포함한 모든 스틸 부분에는 이렇게 시공이 돼요. 한번 쭉 한번 보시고 오늘의 작업 영상을 음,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도 커넥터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안쪽에도 있죠? 이렇게요. 음, 마스킹을 해놨죠? 여기만 딱 안 됐고 나머지는 다 시공됐잖아요. 이러한 퀄리티를 얘기하는 거예요, 환희 아빠는. 보이진 않지만 이 차량을 폐차할 때까지 차주님은 거의 볼 수 없는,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볼 수 없는 곳까지 신경 써서 마스킹을 하는 아우토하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하부에 있는 이런 스틸 부분, 전체적인 스틸 부분에 시공이 되고, 이렇게 스프링, 어? 스프링이 이렇게 시공이 돼도 깨지거나 떨어짐이 없어요. 차 시동 걸고 출발하면서부터 스프링 움직이거든요. 서스펜션 움직이고, 어? 다 움직이잖아요. 시동 걸고 가면서 움직이잖아요. 안 깨집니다. 오늘 지금 촬영을 한, 작업을 한 현대자동차의 싼타페TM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